안녕하세요. 다이어터 램블부부예요. 제가 오늘은 반반 통밀빵을 만들어 볼게요. 반반 통밀빵? 좀 생소하시죠? 저희 램블부부가 정말 빵도 좋아하고요. 또 이렇게 다이어트 때 우리가 좀 이렇게 정량으로 식사를 하려고 하면 빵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빵을 만들어 놓으면 얘를 샌드위치, 토스트로 즐겨도 정말 좋고, 이렇게 막 입이 허전하고 간식이 생각날 때는 또 좀 더 바삭하게 이렇게 토스트하면 뭔가 이렇게 과자 같은 것들을 먹고 싶은 마음들을 많이 해소해줘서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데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에어프라이어로 만들 거예요. 에어프라이어로 이렇게 소량의 빵들을 만들면 이렇게 갓 구운 빵을 조금 더 따뜻하게 즐길 수 있고 왠지 더 간단하고 쉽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만드는 반반 통밀빵은 통밀가루하고 강력분을 가지고 만들 거예요. 근데 통밀가루로만 빵을 만들어 놓으면 이렇게 구수하고 좋기도 하지만 좀 살짝 이렇게 뻑뻑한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반반 섞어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빵에 넣을 호두는 약간 다지듯 작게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따뜻한 물을 준비해 주세요. 전자레인지에서 50초 정도 돌려줬어요. 손가락을 넣었을 때, 아, 내가 손가락을 담그고 있을 정도면 좋아요. 여기 이제 이스트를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유리볼에 통밀가루, 그리고 강력분, 그리고 저는 오늘 설탕 대신 에리스리톨을 넣을 거예요. 그리고 소금 넣고 가루 재료들을 먼저 다 골고루 한번 섞어주세요. 이제 풀어놓았던 이스트물을 부어주세요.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골고루 섞어주세요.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반죽을 한 다음에 다진 호두를 일단 반 정도 넣어주세요. 반 정도 넣고 골고루 한번 섞어준 다음에 남아있는 호두 모두 넣고 다시 골고루 섞어주세요. 반죽을 놓을 유리볼에 끓는 물을 넣어주세요. 반죽을 올리고 젖은 면보로 덮어서 1시간 발효시켜 줄 거예요. 지금 1시간이 지났어요. 면보를 열어볼게요. 날이 추워서 그런지 한 1.5배 정도 부푼 것 같아서 요 아래 물을 바꿔서 조금 더 발효시켜 볼게요. 끓인 물을 다시 부어주세요. 다시 반죽 넣고 젖은 면보로 덮어서 30분간 발효시킬 거예요. 반죽을 확인해 볼게요.
2배 이상 부풀었어요. 이제 옮겨볼게요. 반죽을 옮기기 전에 도마에다가 좀 가루재료, 통밀가루를 좀 뿌려주세요. 반죽을 옮겨주세요. 손에도 덧가루를 좀 뿌려줄게요. 뿌린 다음에 조금 이렇게 반죽을 좀 치대주세요. 동글동글하게 잡아주기만 할 거예요. 이제 모양을 잡기 위해서 밀대로 좀 밀어주세요. 이제 이 끝부터 말아줄 거예요. 에어프라이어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말아주세요. 종이 호일 위에 반죽을 올려주세요. 받침 유리볼에 다시 끓는 물을 부어줄 거예요. 반죽을 올렸던 팬을 올려주고 젖은 면보를 덮어서 다시 30분간 발효시켜 줄 거예요. 면보를 열어볼게요. 오, 다시 부풀었네요. 에어에 넣기 전에 칼집을 좀 내줄게요. 빵 위에 통깨를 뿌려줄 거예요. 5분간 예열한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주세요. 160도 25분 구워줄 거예요. 열어볼게요. 잘 구워졌네요. 식힘망 위에 올려서 이제 식혀줄 거예요. 짠! 오늘도 맛있는 반반 통밀빵이 완성됐어요. 램블 이호님하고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깨 위에 뿌려가지고 훨씬 잘, 깨 뿌리면 모양은 이쁜데 좀 깨가 많이 날라요.
오.
그리고 얘를 충분히 식힌 다음에 자르면 좋은데 얘가 뜨거울 때는 자꾸 부셔지더라고요.
아, 그래도 너무 예쁜데요?
그래서 제가 손으로 여기 한번 잘라볼게요.
오.
오,
김이 모락모락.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laughs> 요렇게 생겼어요. 안에 모양은 하고 여기도
이야. 어, 갓 구운 빵을 이렇게 뜯어가지고 먹는다니.
네, 이렇게 생긴 요 빵을 이렇게, 아이고 뜨거워라. 여기 한번 드셔보세요.
아, 통밀향이 꽤 많이 나요.
그리고 저는 지금 제가 쓰는 통밀은 색이 조금 더 브라운색이 강하거든요. 오늘 반죽이 살짝 질어가지고 제가 좀
우리가 100% 통밀빵 만들었잖아요. <laughs> 그거에 비하면 너무 부드러워.
그리고 제 중간에
음.
평상시에 제가 넣는 통밀 양의 물을 넣었더니 이렇게 부풀어 오르고 나중에 모양 잡을 때 조금 질어서 조금 걱정스러웠거든요. 걱정스러웠는데 조심조심해서 하니까 지금 훨씬 더 이렇게 폭신폭신하고, 그렇죠?
음. 완전 흔히 그 통밀로만 만들면 발효를 좀 잘한다 하더라도 사실 약간 떡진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오늘은 야,
네. 네. 얘는 반반인데 제가 항상 통밀만 먹어서 그런지 얘는 그냥 강력분으로 만든 것처럼.
음, 그래도 그 통밀의 그 약간의 그 깔깔함이 조금 꺼끌함이 조금 있는데
네, 그쵸. 네. <laughs>
음, 음, 맛있어.
일단 에어프라이어로 조금 더 드세요.
음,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호두 양은 제가 오늘 총량 이제 가루 재료 200g에 60g 정도 넣었거든요.
음,
다져서 넣었는데 통밀은 조금 더 넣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아, 호두가 들어있는데 너무 고소해.
네. 그쵸. 이 호두의 식감이 전 생각보다 되게 좋더라고요.
음,
하고 좀 이렇게 에어프라이어로 바로 구우면 이렇게 따뜻할 때 먹는 이 느낌이 정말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 날이 추워서 제가 평상시에 이렇게 한 2배 반죽을 위해서는 한 10분 정도, 아, 1시간 발효시키는데 오늘은 30분을 조금 더 추가했고요.
맛있어.
만약에 집에 뭔가 어떤 전기장판이 있다든지 이러면 그런 데다 이렇게 따뜻하게 2배까지 부풀어 오를 때까지 발효시키면 맛있게 손쉽게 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렵지 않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아, 사 먹을 일이 없을 것 같아.
그래요?
야, 진짜.
<laughs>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laughs>
안녕!